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회통합 프로그램 중간평가 작문형 100자 쓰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10번째 신조어 사용의 장단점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10번째 주제는 신조어 사용의 장단점인데요. 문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신조어 사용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신조어 사용의 단점은 무엇입니까? 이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백자 쓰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휘와 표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조어 사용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우리가 말할 건데요. 그럼 신조어가 뭔지 봐야 되겠죠? 자, 신조어는 새로 만들어진 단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신이 새롭다, 조가 만들다, 어가 단어라는 뜻인데요. 새로 만들어진 단어 중에서 표준어로 등재되지 않은 말을 신조어라고 합니다. 이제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그 한국 사람들이 사용하는 사전에 이제 올라가지 않은 말을 말하는 거죠. 자, 재치가 있다. 새로운 현상을 표현할 수 있다. 자, 재치가 있다. 이건 뭐냐면요. 말을 아주 잘하는데 그 말이 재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똑하기도 하고 말도 아주 잘하는데 재미까지 있어요. 그럴 때 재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은 새로운 현상을 표현할 수 있다. 과거에는 없었던 현상을 지금 이제 표현한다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여러분 그 슬세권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어요? 이건 뭐냐면요. 슬리퍼를 신고 갈 수 있는 거리를 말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편하게 밖에 나갈 때, 잠깐 나갈 때 슬리퍼를 신고 나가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도 보면 롱패딩에 그 삼선 슬리퍼 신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멀리 가는 게 아니라 집 근처에 뭐 편의점이나 슈퍼에 갈 때 쓰레기를 버리러 나갈 때 이제 슬리퍼를 신고 나가죠. 이렇게 집에서 가까운 거리, 그곳을 슬세권이라고 얘기합니다. 과거에는 없었던 말이에요. 새로 생긴 거죠. 자, 쉽게 공감할 수 있다. 신조어를 사용하는 사람끼리 내가 알고 있고 저 사람도 알고 있어요. 그럼 그 말을 사용하면 서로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라고 공감할 수가 있는 거죠. 공감하다는 그 사람이 느끼는 것을 내가 똑같이 느끼는 거예요.
자, 젊은 세대와 소통이 잘 된다. 신조어를 많이 사용하는 세대는 젊은 세대들이에요. 그래서 젊은 세대와 그 신조어를 알고 있으면 젊은 세대와 이야기할 때 이야기가 잘 통하게 되죠. 그래서 젊은 세대와 소통이 잘 된다 입니다. 자, 언어가 파괴된다. 의미가 확실하지 않다. 자, 언어가 파괴된다. 파괴되다. 이게 동사인데요. 이건 뭐냐면 예전에는 없던 말을 이제 요즘 보면 이제 신조어하고 함께 나타나는 게 이제 줄임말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줄여서 많이 쓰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 처음에 저희 자녀가 법카충 해야 된다고 돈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법카충? 법카충이 뭐야? 그래서 뭐 우리가 곤충을 얘기할 때 무슨 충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법카충이 뭐지? 했는데 버스 카드 충전해야 된다고 돈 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웃었던 적이 있었는데 모르는 이제 경우에는 그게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의미가 확실하지 않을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버스 카드 충전 길게 말하면 되는데 이렇게 짧게 말하면서 언어가 파괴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죠. 자, 세대 간의 소통 단절을 유발한다. 유발하다는 어떤 것을 일으키다 그런 얘기, 원인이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일으킨다 라는 뜻인데요. 이제 저희 아이가 법카충 해야 된다고 10,000원 달라고 했을 때 저는 그거를 못 알아들었어요, 처음에. 그래서 그게 무슨 얘기야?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나이가 많은 세대와 젊은 세대 사이에 의사소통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세대 간에 나이 많은 세대와 젊은 세대, 이 세대 간의 소통이 단절, 끊어지다. 단절을 유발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안 되는 원인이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세대 차이를 느낄 수가 있죠. 우리가 젊었을 때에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요즘 아이들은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이가 많은 사람들과 젊은 사람들 사이에 다르다, 틀리다 이렇게 느끼게 돼요. 세대 차이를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휘 표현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신조어 사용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장점은 좋은 점을 말하죠. 장점, 좋은 점. 자, 두 가지를 이제 생각해 볼 건데요. 자, 첫 번째는 새로운 현상이나 문화를 적절하게 표현할 수가 있다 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없었던 어떤 현상이나 문화를 적절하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재치가 있다, 재미가 있다 그런 얘기죠. 재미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장점으로는 두 가지를 한번 선택해 봤고요. 자, 신조어 사용의 단점은 무엇입니까? 단점은 나쁜 점을 얘기하는 거죠. 나쁜 점. 이것도 나쁜 점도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의미가 모호해서 혼란을 줄 수 있다. 의미가 모호하다는 정확하지 않다, 확실하지 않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뜻인지 저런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의미를 잘 몰라요. 의미가 모호해서 혼란을 줄 수가 있다. 그 단어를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자, 세대 간의 소통 단절을 유발할 수 있다. 보통 신조어를 만들고 사용하는 세대가 젊은 세대예요. 그래서 이 젊은 세대의 신조어를 모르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대 간의 소통 단절, 소통이 끊어지도록 소통 단절을 유발, 일으킨다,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자 쓰기를 같이 해볼게요. 자, 신조어 사용의 장점은 새로운 현상이나 문화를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고 재치가 있다는 점이다. 반면에 단점은 의미가 모호해서 혼란을 주며 세대 간의 소통 단절을 유발한다는 점이다. 자, 먼저 장점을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장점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장점은 동사다, 형용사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요. 명사이다, 명사입니다 이렇게 말해야 돼요. 그래서 자, 신조어 사용의 장점은 새로운 현상이나 문화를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고 재치가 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요. 있다는 점이다 해서 명사이다로 문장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표현을 사용해서 새로운 현상이나 문화를 적절하게 표현하다 한 가지, 표현할 수 있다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재치가 있다는 점이다. 형용사 있다는 점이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명사는 명사 은는 형용사 다는 점이다. 또는 동사 는, 니은, 다는 점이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면에 앞에 뒤에 반대일 때 뭐 그러나, 그렇지만 이런 것도 사용할 수 있고요. 반면에 라는 표현도 쓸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자, 단점을 말하고 있어요. 단점은 의미가 모호해서 의미가 정확하지 않아서 혼란을 주며, 물론 여기 주고 이렇게 써도 좋아요. 한 가지, 의미가 모호해서 혼란을 준다. 그리고 두 가지, 세대 간의 소통 단절을 유발한다는 점이다. 자, 유발하다가 동사여서 받침이 없어요. 니은, 다는 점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질문이 장점은 무엇입니까? 단점은 무엇입니까? 이기 때문에 명사, 은, 는, 명사, 이다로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명사, 은는 동사, 형용사 대답하시면 안 되고, 장점은 뭐뭐뭐 형용사 다는 점이다. 동사 받침이 있으면 는다는 점이다. 받침이 없으면 니은다는 점이다. 이렇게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신조어 사용의 장점은 새로운 현상이나 문화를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고 재치가 있다는 점이다. 반면에 단점은 의미가 모호해서 혼란을 주며 세대 간의 소통 단절을 유발한다는 점이다. 그러니까 백자여서 사실 많은 내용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백자 쓰기 이제 10번째 시간을 같이 해봤는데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시험 준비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번 주에 있는 중간평가 잘 보시고 꼭 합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